이게 뭐야? 큰 게 올 줄 알았더니.
착한 아이는 말자.
이 시간이. 또 한 번 해보자. 우린 할 수 있어.
베풀었으니 기대를 저버리지 마.
좋아해. 합주. 이런 게 마음이 더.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오늘 밤 물결 메아리.
한꺼번에 덤벼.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규칙을 어기다니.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교육 시간.
내가 나설게.
한꺼번에 덤벼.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협정 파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열려라 참깨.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